여러분 안녕하세요. 온조대왕 문화체육관 가상 AI 모델 조이입니다. 온조체육관에서는 자유수영 등 일일 입장과 프로그램 재등록, 탈의실 락커번호 배정을 돕기 위해 층별 무인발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탈의실 입장 전용 2대, 1층에는 일일 입장과 프로그램 재등록 전용 2대, 탈의실 입장 전용 2층 1대, 3층 1대, 총 6대의 키오스크 무인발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각 종류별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 입장 버튼을 선택 후 입장하고자 하는 그룹을 선택합니다. 선택된 그룹 안에 입장하고자 하는 프로그램 또는 할인 대상자라면 할인 적용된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하고 신용카드를 IC 리더기에 집어넣습니다. 결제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결제 후 카드를 꼭 회수해주시고 결제가 완료되면 락커번호와 영수증이 발행됩니다. 재등록 수납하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회원카드를 바코드 리더기에 인식하시고 회원카드가 없는 경우 생년월일 8자리를 입력해주세요. 회원카드 번호판을 통해 바코드 번호 또는 생년월일을 입력한 경우 확인 버튼을 선택해서 재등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본인이 맞는지 회원 정보를 통해 확인을 하고 재등록하실 강좌, 사물함, 미납, 기타 금액을 선택합니다. 강좌 세부 내역을 확인 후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신용카드를 IC카드 리더기에 집어넣고 결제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영수증이 발행됩니다. 결제 후 카드를 꼭 회수해주세요. 본인이 수강하는 프로그램 강좌 탈의실을 확인하시고 해당 층에 설치된 무인발권기에 발급받은 회원카드를 키오스크 바코드 리더기에 인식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락커 번호를 잘 기억해서 탈의실 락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키오스크 오작동과 사용에 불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해주세요. 온조체육관 키오스크를 통해 보다 편리한 시설 이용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